6월 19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7절에서 30절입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아멘.
바울의 개인적인 간증은 계속되었습니다. 바울은 회심한 후 아라비아로 여행했습니다. 그가 다메섹으로 돌아왔을 때 반대에 부딪혔고 탈출하여 잠시 예루살렘을 방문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개인적인 안전이 주요 관심사였다면 다음 이야기를 건너뛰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주님은 그에게 속히 예루살렘을 떠나라. 사람들은 너가 나에 대해 말하는 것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셨다고 얘기했습니다. 군중들은 이때까지만 해도 바울의 간증을 잠자코 들었습니다. 그가 이방인에 대해 언급할 때까지는 관심을 가지고 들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은 개와 같았습니다. 바울이 환상 중에 본 이방인 선교 사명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들은 격분했습니다. 그들은 격분했습니다. 그들은 이 사람을 없애라. 살려둘 가치가 없다라고 소리쳤습니다. 주변에 돌이 있었다면 바울은 그 자리에서 돌에 맞았을 것입니다. 대신에 백성들은 옷을 찢고 티끌을 공중에 날림으로 그들의 분노를 표현했습니다. 군중들이 분노하자 천부장은 바울을 붙잡아 영내로 데려갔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그를 채찍질하며 신문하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밝혔습니다. 바울은 구타를 당하는 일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었다면 그는 기꺼이 고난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단지 고난을 위해 고난을 받는 것이라면 그 고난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을 신문하려는 로마 군인에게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밝혔습니다. 당시 유죄 판결을 내리지 않는 로마 시민을 채찍질하는 것은 심각한 일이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은 로마 제국 내에서는 엘리트 지위였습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을 취득하려면 현재 돈으로 환산하면 약 6천만 원의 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로마 천부장이 자신은 많은 돈을 써서 이 시민권을 취득했노라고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취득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바울의 유대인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로마 시민권을 샀다는 것을 뜻하는 것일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은 유대인인 바울이 동료 유대인들에게 그토록 미움을 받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했습니다. 로마의 천부장은 바울을 석방했지만 그의 문제를 바로잡도록 하기 위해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하도록 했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우리가 이 나라 국민이 됨으로써 가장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태어나서 살고 있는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나에게는 어떤 권리가 있습니까? 누구든지 차별받지 않은 권리가 있으며 국가로부터 간섭받지 않고 행동하고 생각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나라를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아무 종교나 택할 수 없고 살고 싶은 곳에서 살 수가 없으며 자유롭게 말하지 못하고 원하는 직업을 가질 권리가 없는 나라에 비하면 분명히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천국 시민으로서 우리가 누리는 권리입니다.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땅의 국민으로서의 권리에 비할 수 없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권리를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